자, 뱅 인물카드 설명입니다. 인물카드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서부극을 진행할 영웅들입니다. 인물카드는 뱅이 실력 게임임을 보여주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죠. 인물카드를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승부를 가를 수 있습니다. 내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의 폭이 더욱 다양해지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트 캐시디. 눈매가 굉장히 인상적인 아저씨입니다. 생명력 1을 잃을 때마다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뱅뿐만이 아니라 기관총이나 인디언, 결투 등으로 생명력을 잃었다 해도 해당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이너마이트가 터져서 생명력 3을 잃었다. 이러한 경우에는 카드 더미에서 3장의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명력이 1인 상황에서 피해를 받은 경우에도 내 손에 맥주가 있다면 맥주를 사용한 후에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1대1 상황에서는 어림도 없죠. 블랙 잭! 일러스트부터 연기가 자욱한 친구입니다. 블랙잭은 카드 2장 가져오기 단계에서 카드를 가져올 때 두 번째 카드를 모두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 카드가 만약 하트나 다이아몬드 카드라면 추가로 한 장을 뽑습니다. 별로 안 좋은 것 같다고요? 네, 구립니다. 만약 카드를 보여줘야 하는 게 불공평하게 느껴진다면 하우스 룰로 카드의 내용을 손으로 가리고 하단의 기호 부분만 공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 캘러미티 자넷. 빗나감걸입니다. 왜 빗나감이냐고요? 자넷은 뱅을 빗나감으로, 빗나감을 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바꾸지 않고 그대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만약 내 차례에 빗나감을 뱅으로 사용했을 경우 이어서 뱅카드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뱅을 연속으로 두 번 쏘는 셈이 되니까요. 자넷은 볼케닉을 장착했을 경우에는 빗나감 뱅! 무한 뱅이 가능합니다. 엘 그링고. 이 친구는 생명력이 3입니다. 생명력이 3인 친구들은 공통점이 있는데 하나같이 능력이 좋아요. OP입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한 카드로 생명력을 1 잃을 때마다 그 사람의 손에서 잃은 생명력만큼 카드를 무작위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의 손에 카드가 없다면 가져올 수 없습니다. 참 쏘기 뭐하죠. 체력은 적은데 능력이 껄끄러워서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계륵 같아요. 뱅이 아니라 기관총, 인디언으로 생명력을 잃은 경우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카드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로 잃은 생명력은 사람에게 피해를 받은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제시 존스. 카드 2장 가져오기 단계에서 원한다면 첫 번째 카드를 카드 더미에서 가져오는 대신 다른 사람 손에서 무작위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카드 더미에서 가져옵니다. 이거 완전 날강도 아니야? 능력에 거리 제한도 없기 때문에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나한테 카드 맡겨놨냐 이게. 1대1 상황에서 특히 강하죠. 네, OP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르도네 술통맨입니다. 항상 술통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뱅을 맞았을 때 카드 펼치기를 해 하트를 뽑으면 총알이 빗나갑니다. 이 주르도네의 진가는 바로 술통을 장착했을 때입니다. 내 앞에 술통이 두 개가 있는 것으로 간주돼 카드 펼치기를 두 번 할 수 있죠. 이거 방탄유리야. 그래도 맞을 놈은 맞는다는 거 유의하십시오. 키트 칼슨, 굉장히 불쾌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카드 2장 가져오기 단계에서 맨 위 3장을 보고 2장을 골라 가진 후 나머지 한 장은 다시 카드 더미 맨 위에 뒷면으로 올려놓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버리는 카드 더미에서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카드 더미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 점에서 키트 칼슨은 다음 사람이 어떤 카드를 뽑게 될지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대응이 한층 수월해집니다. 네, 내가 만약 다음 차례다. 굉장히 불쾌하겠죠. 럭키가이, 럭키 듀크입니다. 카드 펼치기를 할 때마다 카드 더미에서 맨 위 카드 2장을 펼치고 원하는 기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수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술통 판정도 유리하고 감옥 판정도 유리하고 다이너마이트? 하, 거의 뭐 면역입니다. 그래도 터질 놈은 터져요. 폴 리그레트, 생명력 3입니다. 생명력 3인 인물은 뭐다? OP다. 이 친구는 항상 야생마를 타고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시작부터 다른 모든 사람들이 볼 때 거리 1이 멀어지는 거죠. 야생마를 장착한 경우에는 총 거리 2가 멀어집니다. 물론 폴 리그레트는 영향 없습니다. 아, 이 시국에 진정으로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인물이네요. 본받읍시다. 페드로 라미레스. 카드 2장 가져오기 단계에서 첫 번째 카드를 카드 더미에서 가져올 수도, 버리는 카드 더미 맨 위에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카드는 카드 더미에서 가져옵니다. 네, 맞습니다. 페즈맨입니다. 만약 1대1 상황에서 페드로가 감옥을 상대에게 쓸 경우 재미있는 일이 일어납니다. 상대가 감옥에서 탈출하지 못해서 감옥을 버리고 턴을 쉬고 그걸 또 주워서 감옥을 쓰고 탈출하지 못해서 버리고 쉬고 그걸 또 주워서 쓰고 이론상 무한츠쿠요미가 완성됩니다.
로즈 둘란, 라생맨입니다. 항상 조준경을 장착하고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 거리 1이 가까워지죠. 조준경을 착용하고 있다면 거리 2가 가까워집니다. 로즈 둘란의 진면목은 강탈카드를 사용할 때입니다. 일반적으로 강탈카드는 양옆 사람들에게만 사용할 수 있지만 저 멀리 건너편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사용이 가능해지는 거죠. 심지어 볼케닉도 사정거리가 무려 2입니다. 좋은 능력입니다. 케첩? 아니죠. 시드 캐첨, 좀비맨입니다. 언제든 손에서 카드 2장을 버려 생명력 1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한 차례에 여러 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손패 제한에 걸리면 카드를 버려야 하는데 생명력도 회복이 가능해지죠. 맥주와 달리 1대1 상황에서도 생명력 회복이 가능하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손패 관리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운영하기에 좋은 능력입니다. 슬랩 더 킬러, 죽창맨입니다. 이 친구가 쏘는 뱅은 <laughs> 겁나 아픕니다. 슬랩 더 킬러의 뱅은 빗나감 2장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답 없죠. 술통 판정에 성공해도 빗나감 한 장을 더 써야 돼요. 술통은 빗나감 한 번으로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너무 사기죠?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공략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자리에 슬랩 더 킬러가 있다? 살려달라고 복창하세요. 두 번 하세요. 살려주세요. 이름이 참 친숙하죠? 수지입니다. 손에 남은 카드가 없다면 즉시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단, 결투 중 카드가 다 떨어졌다면 결투가 끝난 다음에야 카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성한 결투에서 능력을 사용한다? 어림도 없죠. 또한 손에 든 카드는 생명력 이하로 버릴 수 없습니다. 반드시 카드를 사용한 후에 가져와야 합니다. 만약 마지막 카드로 뱅을 사용해서 카드를 가져왔는데 뱅이다. 네, 턴 종료하세요. 만약 볼케닉을 장착했고 실력만 받쳐준다면 상대방이 죽을 때까지 뱅을 쏠 수 있습니다. 만약 엘그링고와 붙었다. 수지가 마지막 카드를 사용해 엘그링고가 생명력을 잃으면 빈손이 된 수지가 새로운 카드를 뽑고 그 카드를 엘그링고가 가져옵니다. 다시 빈손이 된 수지는 새로운 카드를 다시 가져오죠. 자강두천입니다. 잠시 묵념하고 가겠습니다. 벌처 샘. 네, 머머리맨입니다. 죽은 사람이 생길 때마다 시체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생전 들고 있던 카드와 앞에 놓인 카드를 모두 가져와 손에 듭니다. 이때 감옥과 다이너마이트도 전부 포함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전부 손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다 죽어나가는 난전일 때 빛을 발하는 능력이죠. 그런데 높은 확률로 가장 먼저 죽는 사람은 당신이 될 겁니다. 이는 증명된 과학입니다.
윌리 더 키드, 볼케닉맨입니다. 내 차례에 뱅을 원하는 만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깡패죠. 사거리가 긴 총을 장착하면 답도 없어요. 만약 보안관이 윌리 더 키드라면 무법자들의 암흑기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내 왼쪽 사람이 슬랩 더 킬러고 오른쪽 사람이 윌리 더 키드다? 네, 수고하셨고 다음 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길었다. 이상으로 뱅 인물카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인물카드별로 생명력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인물카드의 능력을 잊지 말고 적시적소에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괜히 잊고 있다가 아, 이때 쓸 수 있었는데 후회도 너무 늦었죠. 낙장불입입니다. 그게 곧 실력이죠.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희 톤즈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뜨거운 관심과 사랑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네가이!